안녕하세요. 2021년 10월 28일 손으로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여러분 가운데 장로로 있는 이들에게 같은 장로로서 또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함께 누릴 사람으로서 권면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그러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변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아멘. 어제 성재 목사님 말씀에서 베드로가 예수님 부활 후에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했던 그 이야기들, 또 예수님에게 자신이 물었던 이야기, 그 자신의 이야기를 또 베드로전서에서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었죠. 그거에 이어서 오늘 또한 그렇습니다. 오늘도 베드로가 예수님과 만났고 예수님께 들었던 이야기, 그 이야기들을 똑같이 하고 있는데요. 오늘 딱 그 말씀 읽으면서 어떤 구절인지 눈에 들어오셨을 것입니다. 내 양을 먹여라. 이 말씀이었는데요. 예수님은 부활 후에 베드로에게 찾아오셨죠. 그리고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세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베드로가 오늘 장로들에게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라고요. 구약시대에서 장로라고 하면요, 나이가 많은 연장자들을 부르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신약시대로 넘어가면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이 장로라는 단어를 제도를 통해서 직분으로 그때부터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 전도 여행을 하면서 교회마다 장로를 세우기도 했죠. 장로는요, 교회의 영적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교인들을 양육하기도 하고 돌보는 역할을 했었죠. 그런 장로들에게, 연장자였던 장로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양떼를 먹이는 것일까? 베드로는 이 구체적인 방법으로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해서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모범이 되십시오 라고 합니다. 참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요, 억지로 무언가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등 떠밀려서 하기도 하고 할 사람이 없어서 하기도 하고 거절을 못해서 억지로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억지로 하게 되죠. 힘든 일일수록요, 더 억지로 안 하기가 어렵습니다. 자진해서 한다는 게 더 어렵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말씀처럼 기쁘게 한다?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요, 자진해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베드로는 그렇게 하기 위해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는 것, 그것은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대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해주신 대로, 예수님께 받은 대로 하는 것입니다. 마치 베드로가 예수님께 들었던 이야기, 또 예수님께 했던 이야기를 그대로 장로들에게 전하는 것처럼요, 그 말씀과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는 것이죠. 하기 싫고 힘들고 억지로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래요. 하기 싫은 경우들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럴 때 갑자기 은혜가 부어진다거나 하나님의 사랑이 뜨겁게 우리 안에 느껴진다거나 그렇다면요, 그럴 때 억지로 하다가도 내 마음이 뜨거워져서 다시 마음을 바꿔서 자진해서 하게 되는 경우, 그런 경험 있으시죠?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는요, 예수님의 사랑이 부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사랑 때문에 자진해서 하고 싶어지는 겁니다. 그 사랑이 너무 감사해서요. 그 사랑이 느껴져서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한다라는 것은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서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할 때 그때 억지로 하다가도 다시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2000년 전에요, 예수님께서 먼저 그 사랑을 보여주셨죠. 베드로에게 보여주셨죠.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죠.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죠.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았던 제자들이 베드로가 또 장로들에게 전달하였고, 장로들이 또 그 양들에게 전달하였겠죠. 그렇게 전달되고 또 전달되어서 오늘 한올까지도 하나님의 그 사랑이 전달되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먼저 되신 예수님의 사랑이요. 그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 말씀 2절하고 3절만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억지로가 아니라 자진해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양떼, 그 양떼를 먹이고 양떼의 모범이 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받은 대로 또 나누어 줄 수 있는 한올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사랑, 그것을 때로는 잘 까먹기도 하고 잊어먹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시작했던 일이 버거워질 때도 있고 억지로 하게 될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여서 내 안에 뜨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가 자진해서 그 뜻을 따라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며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 그렇게 새 힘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